실외에는 희귀한 가스가 있습니다. 프로토스는 그 가스를 신의 선물이라고 하여 창조의 숨결이라 부르죠. <laughs> 우리는 그걸 테라진이라고 부릅니다. 사주일 사람만 잘 찾으면 큰돈이 되는 물건이죠. 물론 프로토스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겁니다. 신성한 땅을 밟은 진입자들을 없애려고 들겠죠. 자, 보시죠. 레드스톤보다는 훨씬 아름답지 않습니까? 가능하다면 프로토스와의 싸움은 피하고 싶소. 저들은 보통 프로토스가 아니라 탈다림이라고 불리는 방신자들입니다 테라진이 젤라가 갓느린 선물이라고 믿죠. 놈들이 공중병력으로 공격해 들어오면 몸짝없이 당하겠는데... 소환! 볼리아 설계도를 군수공장에 올려주세요. 대공 미사일이 녹슬지 않았다면 우리에게도 생산이 있을 겁니다. 알았어, 전 놈. 볼리아 설계도를 준비할 테니 군수공장에서 생산해 보라고. 자, 어떻게 테라진을 손에 넣는다. 저 재단 보이십니까? 달다름 신비주의자들이 테라진을 수집하려고 세웠죠. 우린 가서 통만 가로치면 됩니다. 음. 건설 로봇으로 통을 운반할 수 있게 고이만잘 해주면 되겠어. 운이 좀 따르면 달달림이 우릴 발견하기 전에 필요한 걸 모을 수 있을 뿐. 좋아 시작하지. 테라진이 있는 곳의 좌표입니다. 형제여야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것을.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안쪽은 건설 로봇 준비 아, 완료 이 행성은 대강이 우주의 나무로 부터 달달이의 신성한 땅이었어 즉시 떠나시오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일 마치고 떠나겠소 안 돼! 창조의 숨전을 더럽혀는안 돼요 달달이 전사들이여 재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일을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경고! 탈달림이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참잘 돼가는군. 가스를 못캐게 하려고 테라진 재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보기 어려울 텐데. 첫 번째 통을 재단에서 분리했습니다. 가까운 사령부 가져가겠습니다. 뭔 일이 있어요? 간설로봇 준비 완료 좋습니다. 첫 번째 통을 확보했군요. 대담하군요. 레이너 씨, 테라진을 두 곳에서 동시에 수집하다니 물론 이렇게 하면 탈다림을 상대하는 게좀 버거워지긴 하겠지만, 어서 일을 마쳐야 여길 빨리 벗어나지 않겠소? 인가요? 신호 수신 중. 상대의 숨결을 훔쳐나게 나둘것 같으냐? 조심하십시오. 놈들이 건설 로봇을 없애려고 전투기를 보냈습니다. 빨리 격추하지 않으면 끝장입니다. 보관되었습니다. 세 개째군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이제 반 이상 모았군. 망할 탈다리 놈들. 저것들이 자꾸 재단을 봉인해서 이를 방해하는군요. 병력을 보낸 놈들을 막아야 합니다. 당신들 정말 일솜씨가 괜찮군요. 이제 한 통만 더 모으면 끝입니다. 뭔일 있어요? 이게 마지막이다. 눈치도 없이 너무 오래 죽치고 있었어. 어서 떠나자. 대장님, 누군가가 암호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여기 있는 도시가아무칼랄 프로젝트라는 군사 작전에 참여했다는군요. 조륜과 테라진을 이용해 유령의 능력을 강화하는 게 목표였다고 합니다. 사실입니다. 우리는 악령이라 불리죠. 차세대 유령이라고나 할까요? 그 얘기는 대체 언제 해주려고 했어? 누구에게나 비밀이 있는 법이죠. 비밀이 있다고 꼭 위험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일리는 있군. 하지만 이 메시지를 보낸 자는 확실히 마음에 걸리는데, 맷 어떻게 추적할 방법 없나? 없습니다. 하지만 메시지에 곧 연락하겠다고 쓰여 있더군요. 맹스크입니다. 우리 이간질 하려는 거죠. 속아선 서안 됩니다. 당분간은 내버려 두지. 적어도 누군지 확실히 알아낼 때까지는. 어쨌든 지켜보겠소, 터시. 마음대로 하시죠.